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월 오일 수요일 묵상과 기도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의 용기가 오늘 우리들의 모든 걸음 가운데에 가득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총의 말씀은 여호수아 이십삼 장 일 절로부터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들로부터 이스라엘을 쉬게 하신 지 오랜 후에 여호수아가 나이 많아 늙은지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 곧 그들의 장로들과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불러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는 나이가 많아 늙었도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이 모든 나라에 행하신 일을 너희가 다 보았거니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는 너희를 위하여 싸우신 이시니라. 보라, 내가 요단에서부터 해지는 쪽 대해까지의 남아있는 나라들과 이미 멸한 모든 나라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제비 뽑아 너희의 지파에게 기업이 되게 하였느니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 앞에서 그들을 쫓아내사 너희 목전에서 그들을 떠나게 하시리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할 것이라. 그러므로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 중에 들어가지 말라. 그들의 신들의 이름을 부르지 말라. 그것들을 가리켜 맹세하지 말라. 또 그것을 섬겨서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라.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하기를 오늘까지 행한 것 같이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강대한 나라들을 너희의 앞에서 쫓아내셨으므로 오늘까지 너희에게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느니라. 너희 중 한 사람이 천명을 쫓으리니 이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에게 말씀하신 것 같이 너희를 위하여 싸우심이라. 그러므로 스스로 조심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너희가 만일 돌아서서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을 가까이 하여 더불어 혼인하며 서로 왕래하면 확실히 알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민족들을 너희 목전에서 다시는 쫓아내지 아니하시리니 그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며 덫이 되며 너희의 옆구리에 채찍이 되며 너희 눈에 가시가 되어서 너희가 마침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멸하리라. 보라, 나는 오늘 온 세상에 가는 길로 가려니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말씀하신 모든 선한 말씀이 하나도 틀리지 아니하고 다 너희에게 응하여 그 중에 하나도 어김이 없음을 너희 모든 사람은 마음과 뜻으로 아는 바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모든 선한 말씀이 너희에게 임한 것 같이 여호와께서 모든 불길한 말씀도 너희에게 임하게 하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너희를 멸절하기까지 하실 것이라. 만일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언약을 범하고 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들에게 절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미치리니 너희에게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너희가 속히 멸망하리라.
나이가 많아 죽음을 앞둔 여호수아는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목격한 이스라엘 지도자들을 불러 마지막 고별 설교를 하죠. 그럼 여호수아의 고별 설교에 대해 알아볼까요? 죽음을 앞둔 여호수아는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을 불러 마지막 교훈을 들려줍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분명히 새겨주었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기에 지금 남아있는 가나안 종족이 있기는 하지만 가나안 땅 전역을 제비 뽑아 나눌 수 있었다고 하였습니다. 앞으로 남은 종족도 하나님께서 몰아내 주실 것이라고 하였죠. 그런데 이러한 완전한 정복이 있으려면 율법을 지켜 좌우로 치우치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을 사랑하라고 교훈하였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친히 싸우셔서 한 명이 천 명을 물리치게 될 것이라고 하였죠. 하지만 가나안 종족과 혼인하고 왕래하며 그들처럼 우상을 섬기면 그들이 올무와 덫이 되고 옆구리에 채찍이 되어 이스라엘은 결국 약속의 땅에서 사라지게 되리라고 경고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선한 예언이든 불길한 예언이든 모두 이루어지죠. 그러므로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 약속의 땅에서 멸망하지 말고 말씀에 순종하고 여호와를 사랑함으로써 약속의 땅에서 약속의 나라를 이루며 살아가도록 여호수아는 애타는 심정으로 마지막 교훈을 들려주었습니다. 유언과 같은 여호수아의 마지막 고별 설교는 절절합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친히 싸워 그 땅을 차지하게 하셨다면 이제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헌신해야 할 차례이죠. 하나님만을 사랑하여 주신 율법을 지켜 행해야 합니다. 약속의 땅에서 말씀대로 행해지는 약속의 나라를 세워야 하죠. 이것이 이스라엘의 의무이고 베푸신 은혜에 대한 응답이어야 하겠죠. 우리들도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가정, 약속의 직장, 약속의 영역을 받았습니다. 그곳에 우리가 있음에 감사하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여 그 영역을 하나님 나라로 만들어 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호수아가 마지막으로 들려주는 절절한 교훈을 새겨듣게 하옵소서. 그 고별 설교는 옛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지금의 우리도 반드시 들어야 할 신앙의 지침입니다. 우리를 십자가로 구원하여 자녀 삼으시고 생활하는 영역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영역을 하나님 나라로 만들어 가도록 말씀대로 행할 힘과 용기를 주옵소서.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임을 분명히 깨닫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